안녕하세요. 세모티 채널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연예계 전설로 남게 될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줄여서 서공예 구십사 년생 라인을 알아볼 건데요. 놀라운 탑스타들이 잔뜩 있으니 기대하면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스타는 영원한 국민 첫사랑, 이미 탑스타 반열에 올라선 연예인이죠. 그룹 미스에이의 멤버이자 배우인 수지입니다. 수지는 전남여자고등학교를 다니다가 서공예로 전학와 졸업했는데요. 과는 실용음악과였다는 거예요. 수지의 고등학교 생활이 끝날 때쯤 어디 대학교로 입학할지 모두의 관심을 모았는데, 수지는 연예계 활동을 위해 대학에 진학하지 않겠다고 선언해 관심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영원한 슈퍼스타 그룹 엑소의 멤버 세훈도 서공예 구사라인인데요. 서울 신현고등학교를 다니다가 서공예로 전학와 졸업했습니다. 세훈과 같은 그룹의 멤버 카이의 일 년 후배이기도 한데요. 참고로 카이는 빠른 구사 년생으로 구삼 년생과 학교를 같이 다녔다고 하네요. 세훈은 졸업식도 성실하게 참여했는데요. 카이가 직접 등장해 졸업을 함께 축하해주며 의리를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특유의 상큼한 매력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는 그룹 걸스데이의 멤버 혜리 역시 구사라인인데요. 혜리는 잠실여자고등학교를 다니다가 서공예로 전학와 졸업했습니다. 혜리는 이 인연으로 수지와 친분관계를 쌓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수지의 공연에 등장해 응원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으며 둘이 교복을 입고 나란히 찍은 사진이 공개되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선하고 귀여운 외모와는 다른 파워풀한 춤으로 사랑받는 그룹 레드벨벳의 멤버 슬기도 서공예 출신입니다. 슬기는 서공예로 전학 온 케이스가 아니라 곧바로 입학한 경우로 알려져 있습니다. 슬기가 서공예 재학 시절 친구들과 함께 찍은 나만의 바퀴벌레라는 영상이 팬들 사이에서 공유되며 자연스럽고 앳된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었습니다. 에이핑크의 미모 에이스 멤버 손나은도 서공예 구사라인으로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손나은은 압구정 고등학교를 다니다가 서공예로 전학가 졸업한 케이스입니다. 손나은의 서공예 졸업 당시 졸업앨범 사진이 공개되며 다시 한번 화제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쟁쟁한 아이돌 사이에서도 단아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시선을 휘어잡았기 때문이라고 하는군요. 그룹 카라의 멤버이자 연기자로 또 다른 도전을 시작한 허영지. 허영지도 서공예 구사라인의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일찍이 연예계에 데뷔한 다른 스타들과는 조금 다르게 스물한 살에 카라로 데뷔했기 때문에 학창시절 사진이나 기록이 많이 남아있지는 않다고 하네요. 허영지는 중학교 시절까지 인라인 스케이트 선수로 활동했다고 하는데 예체능을 모두 섭렵한 셈이네요. 이번엔 또 다른 의미로 전설인 방송인이죠. 과거 걸그룹 글램으로 활동했던 다희도 서공예 구사라인입니다. 지금도 활발하게 인터넷 방송인으로 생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학교 생활을 하던 친구들이 스타로 승승장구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문득 궁금해지네요. 아직까지는 배우 김옥빈의 동생으로 더 알려진 배우 최서진도 서공예 구사라인인데요. 최서진은 서공예 연기예술과를 졸업하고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기과에 진학하기도 했습니다. 연기자 학벌로는 거의 최상인 셈이죠. 외모가 워낙 아름다워서 미래가 촉망받는 차세대 스타이기도 합니다. 미모와 가창력을 겸비한 가수죠. 가수 주니엘. 주니엘은 서공예에 애정이 많았는지 후배들을 위해 입학 축하 영상을 올리기도 하고 졸업식 날은 트위터에 마지막이라니 씁쓸하고 아쉽다 라는 감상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요새는 활동이 좀 뜸한 것 같은데 새롭게 날아오를 날을 기대해봐야겠네요. 스타들의 스타, 이제는 저 멀리 반짝이는 별이 된 설리가 마지막으로 소개할 서공예 구사라인 스타입니다. 워낙 어린 시절부터 연예인으로 활동한 설리는 자연스럽게 서공예 연기예술과에 진학하게 되었는데요. 서공예 시절 교복을 입고 찍힌 사진이 제법 되는데 압도적인 비주얼이란 말이 새삼스러울 정도입니다. 다른 아이돌 스타와 함께 서 있어도 말이죠. 연예인들의 연예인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많은 끼와 아름다운 외모로 사랑받았던 설리. 부디 그곳에서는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연예계 레전드 라인이라는 서공예 출신 구십사 년생 스타들을 소개해봤는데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